안녕하세요. 서울 신라호텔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양지우입니다. 이곳에서는 월드 블록체인 서밋 마블스 서울 2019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심버스의 최수혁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심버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수혁입니다. 고려대학교의 블록체인 학과에서 token economy와 메커니즘 디자인을 가르치기도 하고요. 심버스는 작년에 회사가 만들어져서 1년 반 동안 mainnet을 만들어서 올 10월에 런칭을 해서 오늘까지 딱 한 달 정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심버스에 대한 설명 감사합니다. 심버스는 게임 이론을 기반으로 설계한 차세대 멀티 블록체인 플랫폼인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블록체인은 분산 아이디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분산 아이디 기반이라고 하는 것들은 작년만 해도 이 분산 아이디에 대해서 별로 사람들이 얘기를 안 했는데, 그 아이디를 갖다가 지금 있는 블록체인들은 public key를 가지고서 만들기 때문에 키가 기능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한테 아이디를 갖다 주고 난 다음에 그 아이디를 저희가 멀티 블록체인을 통해 가지고 아이디를 갖다 따로 저장하는 citizen chain을 갖다가 만들고 있죠. 거기다가 저장을 해서 그걸 이용해서 블록체인을 갖다가 구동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 블록체인은 단 10바이트, 지금에 쓰고 있는 public key의 절반으로서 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속도도 빠를 뿐더러 저장 공간도 절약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산 아이디를 갖다 사용하게 되면 미래에는 규제, KYC나 AML 같은 규제를 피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30년 동안 어떤 규제가 나타나더라도 규제에 적응하고 순응해서 블록체인을 갖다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네, 다양한 장점에 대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최근 심버스가 세계 최초로 main chain과 ID 체인, 그리고 warrant 체인, oracle 체인 등 다중 블록체인 분리 가동을 성공했습니다.
예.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현재 멀티 블록체인을 갖다가 돌리고 있는 국내 기업은 없습니다. 멀티 블록체인을 갖다 만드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체인의 종류가 거래를 갖다가 쓰는 체인을 여러 개를 갖다 동시에 돌리는 동일한 멀티 블록체인이 있고, 하나는 서로 기능이 다른 것들을 갖다가 합쳐서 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멀티 블록체인의 기술은 사실 데이터베이스를 갖다 만드는 기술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좀 더 정교한 그 디자인이 필요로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기술을 갖다 만들기 위해서 아직 중국도 멀티 블록체인을 갖다 만들어서 돌리고 있는 데가 없습니다. 저희가 독보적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이고, 저희가 이걸 통해서 중국이나 해외에 저희 블록체인 기술을 갖다가 수출할 수 있을 만큼 지금 아주 좋은 기술을 갖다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독보적인 기술에 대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심버스의 최수혁 대표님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